네, 저 채널A 남영주인데요. 발표해 주신 공약 중에는 전당원 투표랑 상향식 공천이 나오는데 아무래도 김용태 전 비대위원장과 윤희숙 혁신위원장의 그 혁신안들도 좀 묘하게 겹쳐 보이더라고요. 혹시 그런 두 분의 혁신안을 좀 안고 간다고 보면 되는 건지 또 두 분을 만날 의향도 있는지 궁금합니다.
뭐 자주 만나는 거는 뭐 언제든지 우리가 자주 만나겠습니다만은 혁신이라는 것이 당을 더 발전시켜서 건강하고 강력하고 승리하는 당을 만드는 것이 혁신입니다. 그래서 혁신은 인체로 비하면은 뭐 수술격에 해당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다른 뭐 당의 운영을 잘하는 거 이런 거 이제 약을 먹고 된다든지 뭐 그냥 일상생활에 음식을 먹고 건강한 건데, 혁신은 당이 좀 어려움이 있을 때 수술하는 격인데, 수술을 해서 사람이 건강해져야지, 수술한다고 하다가 사람이 완전히 더 나빠지거나 뭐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그런 면에서 혁신을 하더라도 목표는 당이 더 건강하고 더 국민의 사랑을 받아서 모든 선거에서 승리하는 그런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최근 당을 혁신한다고 하면서 계속 뭐 누구누구 계속 이렇게 혁신하기 때문에 잘라내자, 징계한다, 이런 식의 것은 자칫하면은 당이 점점 이제 약화돼서 현재는 우리 당이 170석의 소수 야당입니다. 이 소수 야당이 100석이 무너지면 개헌 저지선이 무너졌다고 하죠. 지금 7석밖에 안 남았는데 지난 대선 과정에도 우리가 한 석을 또 잃어가지고 대선 과정에 민주당으로 한 분이 가버렸습니다. 이건 굉장히 중요한 우리 나름대로의 아픈 경험이고요. 앞으로도 어떤 이유로든지 간에 당의 국회의원들이 지금 여러 가지 당 혁신을 한다고 하다가 100석이 무너지면 저는 이재명 총통 독재가 장기 집권으로 가기 위한 개헌을 한다고 생각하고 본인들도 또 그 공언을 하고 있습니다. 연임제 개헌하겠다고 공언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지금 5년 임기 동안 이 나라를 다 거들내고 또 계속해서 정권을 연장하고 임기를 더 늘려가지고 나라를 다 무너뜨릴 위험이 있다. 따라서 국민의힘만이 유일하게 일당 독재를 막고 총통 독재의 장기 집권을 막고 국민을 살리고 나라를 구할 수 있는 유일한 당인데 이 당을 매우 소중하고 또 강력하게 만들어 나가는 혁신이 있어야지 이것을 약화시키는 어떠한 시도도 그것은 모험이 돼서는 안 됩니다. 안정적이면서도 경험 있는 그 여러 가지 의사에 의해서 처방과 진료, 수술이 이루어져야지 그냥 아무나 혁신한다 그래가지고 당을 흔들어가지고 당이 나누어지면은 필패죠. 그래서 지금 지방선거가 1년이 안 남았지 않습니까? 이렇게 불과 10개월밖에 안 남은 지방선거를 앞두고 현재부터도 지금 선거에 이재명 대통령은 지방을 다니면서 지방선거 운동 열심히 하잖아요. 부산에 뭘 옮겨준다, 뭐 돈 준다, 전 국민한테 돈을 몇십 조씩 나눠주고 있고 이렇게 온 힘을 다해서 선거운동하고 있는데 우리 당은 혁신이라는 이름 아래 당이 다 깨지고 나눠지고 이렇게 되면은 누가 좋아하겠습니까? 그 점을 생각하면서 고칠 건 고쳐야 된다. 그것이 혁신이다. 저는 내년 지방선거를 두고는 혁신이라는 것이 첫 번째가 인재를, 참신한 인재를 지방의원, 시군 구의원, 시도의원, 시군구청장, 시도지사 이런 지방의 자치단체장과 지방의원을 할 수 있는 좋은 신진 유능한 일꾼들을 우리가 지역에서 발굴하고 이분들을 반드시 당선시킬 책임이 눈앞에 와 있다. 이걸 해야 되는데 계속 앉아서 지나간 과거에 대해서 서로 너 잘못했지 않느냐, 네가 문제다 이런 식으로 해서 싸움판을 벌이고 있을 시간이 없다. 우리가 합쳐도 지금 부족한 거 아닙니까? 지난번 대통령 선거도 우리가 진 것은 이준석 개혁신당이 우리하고 같이 힘을 합쳤더라면 저는 단순한 산술 합으로서 승리할 뿐만 아니라 시너지 효과까지 와서 충분히 승리할 수 있는 선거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민주당은 어떻게 하든지 단결해가지고 하나가 되는데 우리는 같은 당에 대표하던 사람이 나가서 또 당을 차리고 거기서 후보가 되고 뭐 그래가지고 결국 진 거 아닙니까? 산수만 덧셈 산수만 해봐도 나오는 거고 그 단순한 산술합을 넘어서 상당한 시너지가 나온다라는 것을 우리는 경험적으로 알고 있고 이러한 부분은 최근 심지어 그 정치학 교수 하던 경남대 교수, 뭐 저 대학교 운동권 선배입니다만 그분이 쓴 책 보십시오. 분열하는 정당 반드시 패배하고 단결하는 정당 반드시 승리한다. 이것이 1948년 대한민국 건국 이후에 모든 선거에서 다 입증된 대한민국 정치의 기본이다. 뭐 이거 상식 아닙니까? 뭉치면 이기고 분열해서 나눠지면 진다. 이거 뭐 정치학 박사가 아니라도 우리 국민들 다 알고 있는 내용인데 우리는 그걸 못했습니다. 절대로 분열해서는 박근혜 대통령도 우리가 분열 때문에 탄핵돼서 감옥에서 고생 4년 이상 한 거 아닙니까? 윤석열 대통령 마찬가지로 분열했기 때문에 탄핵해서 지금 감옥 가 계시지 않습니까? 그러면 제가 그렇다고 해서 계엄을 옹호한다든지 뭐 무조건 누가 잘했다 이런 게 아니라 그거는 그거대로 고치더라도 분열하는 정당은 선거에서는 반드시 진다. 이거는 1948년 이후에 모든 선거에서 입증된 결과라는 것을 정치학 박사, 경남대 교수, 심지연 교수가 쓴 최근에 책에서 그분은 정당론 전공입니다. 저는 대학 다닐 때부터 그분이 운동권 선배이기 때문에 아주 가깝게 늘 유의해서 보는데 다 그 공통된 결론이고 우리의 경험이고 일반인 상식인데 이거를 무시하고 계속 혁신이라는 이름으로 분열하는 것은 저는 그것은 옳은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